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챔스 결승 맨시티 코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변 이야기를 먼저 하면요. 라부는 유월 십육일에 적용됩니다. 그리고 결승 라부 이후에 실제 시세를 찾아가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그 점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최근 매달 중순마다 신규 패키지가 나올 때가 있어서 라부 적용 전에 신규 패키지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이콘 코인 반값 할인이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재료값이 높게 유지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평점을 전체적으로 보면요. 이러했고요. 이제 개별 선수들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우선 덕배의 현재 가격은 이러하고요. 후스쿼드 평점 육 점 사구, 품목 평점 육 점 오삼이에요. 전반에 부상으로 교체되었고요. 지금 사람들이 마이너스 일 하향될 거라 생각해서 가격에 반영되었고요. 하지만 동결되었을 때 사카와 오카의 경우 라부가 동결로 확정되면 가격이 소폭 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사용 생각한다면 오카 지금 구매하시면 장기적으로 이득이 될 거라 보고요. 오버롤 때문에 최소 이천오백억 이상 간다고 봅니다. 다음은 홀란인데요. 후스쿼드 평점은 동결이고 품목 평점은 매우 낮은 플러스 일 가능성이 존재해요. 근데 홀란 경기 보셨으면은 그냥 동결이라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홀란들의 가격이 비싸서 일 카는 재료값보다 당연히 비싸게 형성되겠고요. 현재 가격은 이런데요. 솔직히 저도 이건 모르겠어요. 가격이 어느 정도 찾아온 것 같아요. 다음은 디아스인데요. 후스쿼드 품목 모두 평점이 칠 점 육이에요. 상당히 높죠. 이건 풀라부 플러스 일이고요. 혹시라도 이십삼 토티 디아스 오카가 있으면 어서 파시고 이십이 챔 디아스 삼 카든 사 카로 갈아타세요. 그게 장기적으로 좋을 거예요. 급여도 같은데 스탯 비교했을 때 이십이 챔이 더 좋고요. 현재 디아스 시세는 이렇고요. 라부 이후에는 오버롤이 플러스 일이 더해지겠죠. 그거 생각해서 사 카 이하 판단하시면 좋겠어요. 디아스 오 카의 경우 급여가 이십사인 점을 생각했을 때 라부 이후 삼천 이상 갈 수 있고요. 진짜 대장 디아스거든요. 이번에 이십삼 토츠가 아무리 잘 나와도 이십이 챔을 대체할 수 없어요. 급여랑 성능을 생각했을 때 올해 대체할 시즌은 나올 수 없습니다. 실사용 생각하시면 이천오백억일 때 무조건 구매하세요. 다음은 로드리인데요. 이건 풀라부예요. 일 카와 이 카는 라부 전에 처분하시고요. 나머지는 라부 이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귄도안인데요. 품목 기준 풀라부고 후스쿼드 기준 플러스 이 또는 플러스 일 반반이에요. 우선은 플러스 이로 보고 풀라부면 대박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플러스 일이면 운이 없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이를 받았을 때 오카는 천이백억까지 갈 수 있어 보이고요. 지금 구매하시는 건 괜찮아 보여요. 만약에 오카 이하 보유 중이시면 지금 판매하지 마시고 라부 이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카 이하는 제로값이 되겠고요. 다음은 에데르송인데 풀라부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버롤 플러스 삼 했을 때 제로값 가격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라면 사카나 오카 지금 가격에 안 팔고 라부 이후에 팔 것 같아요. 육 카도 마찬가지고요. 삼 카 이하는 강화해서 사 카 만들 거 아니면 그냥 라부 전까지 처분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베실인데요. 후스쿼드상 플러스 일이고요. 풋몹상 플러스 이인 매물입니다. 만약에 보유 중이시면 일 카와 이 카는 라부 전에 처분하시고 삼 카, 사 카, 오 카는 라부 이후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아칸지인데요. 아칸지는 후스쿼드상 동결이고 풋몹상 플러스 이예요. 이건 동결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세 가지 모두 가능한 선수고요. 보유 중이시면 안전하게 하고 싶다 이러면 지금 파시면 되고요. 끝까지 베팅하신다면 킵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플러스 이가 된다면 크게 벌 수 있으니까요. 리스크가 있는 매물이에요. 존 스톤스는 후스쿼드 기준 풀라부, 풋몹 기준 플러스 삼인 매물이고요. 현재 시세는 이렇습니다. 이건 풀라부 받는다면 대박일 수 있는 매물이고요. 최소 플러스 삼은 받는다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 분 넘어서 교체된 거라 교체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제가 이 매물을 보유 중이면 사카나 오카는 킵하고 삼 카 이하는 강화로 사카를 만들거나 아니면 라부 전에 판매할 것 같아요. 라부를 플러스 삼을 받을지 플러스 사를 받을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플러스 사를 받을 거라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건 베팅이라 생각하고요. 오카 기준 이백오십억에 판매할 수 있으면 그 가격의 판매도 좀 고려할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가격에서는 킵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거 오카 사재기는 베팅성 사재기예요. 플러스 삼이 될 수 있고 플러스 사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필포드는 동결될 것으로 보이고요. 유카는 라부전에 저라면 삼백에 팔 수 있을 때 팔 것 같습니다. 제가 맨시티 선수들을 보면서 사재기 할 만한 것들을 생각해 봤는데요. 우선 안전하게 할 때 이야기를 할게요. 오버롤 백십육이 되는 선수들 사재기를 할 것 같아요. 로드리 사카나, 디아스 사카나, 에데르송 오카가 있겠죠. 구매 가격은 육백오십억 이하가 좋겠고요. 그리고 이건 라브 이후에 수쿠 써서 이득을 내는 구조예요. 디아스나 에데르송, 로드리 중에서 뭐가 더 좋냐고 물어보면 디아스 사카가 이후에 좀 더 가치는 있어 보여요. 그래도 뭐 재료값으로 생각한다면 뭐 그냥 다 똑같은 카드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안전한 매물을 진득히 기다릴 자신이 있으면 로드리 오카 이천억 이하에 구매하시는 것도 좋아 보여요. 이후에 이천오백억 이상 갈 수 있는 매물로 보이고요.
그리고 에데르송 육 화를 천삼백억 이하에 구매하시는 것도 정말 괜찮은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라봇이 오버롤이 백십팔이 되는데요. 현재 백십팔 재료값이 천육백억입니다. 스쿠 써서 이득 볼 수 있는 구조고요. 이제 베팅성 사재기 이야기를 할게요. 베실의 경우 라부는 일 또는 이잖아요. 사카는 백이십억 이하에 죽고 오카는 삼백사십억 이하에 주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플러스 이를 받으면 좋고요. 아니면 스쿠 써서 본전 찾는 거죠. 스쿠 쓰면은 본전에 살짝 살짝 뭐 노잣돈 정도 얹혀지겠네요. 다음은 아칸지고요. 이거는 사카에서 오카 구매인데요. 플러스 이를 받는다면 홈런인데요. 만약에 플러스 이를 받을 경우 육화도 좀 이득을 좀 크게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동결된다면 손해볼 수 있는 매물이고요. 플러스 일을 받는다면 사카는 재료값에 판매하고요. 오카는 한 달 정도 기다리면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사카는 재료값 사재기고요. 오카는 이백육십억 이하가 적당할 것 같아요. 다시 말하지만 이건 베팅성 사재기고요. 다음은 존 스톤스고요. 풀라부 받을 수 있고 플러스 삼 라부 받을 수 있어요. 풀라부를 받는다면 백십사 재료값에 처분할 수 있겠죠. 이건 베팅성 사재기예요. 위험을 최소화하려면 좀 싸게 사는 게 좋겠죠. 오카 이백이십억 이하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맨시티 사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연도 챔스도 이제 끝이네요. 아무튼 뭐 요번에도 이득 보시길 바라고 에데르송 사재기 하신 분들 대단하십니다. 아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